인천 석남동에 나와 있습니다. 석남역, 중앙시장역 바로 사이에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컨디션이 괜찮습니다. 방 3개 화장실 하나 구조인데요. 3인, 4인 가족까지도 추천드릴게요. 괜찮습니다. 주변에는 재래시장, 마트, 초중고 다 밀집해 있는 완벽한 주거지역인데 중앙시장역까지는 도보거리 400, 500m 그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억 중반대 만나보실 수 있는 집인데요. 이 집 제가 내부 모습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부 모습 보러 가시죠. 네, 내부 들어왔는데요. 내부 모습 한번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실 키 큰 장으로 3칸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바닥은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전실 공간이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넓진 않은데요. 신발장 공간 이렇게 보시면 괜찮아요. 그리고 미닫이로 되어 있는 중문이 아니고요. 지금 이렇게 여닫이로 되어 있는 중문이에요. 미닫이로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여닫이로 넣으셨네요. 여닫이로 되어 있는 중문입니다. 그리고 거실 공간 바로 들어오면 거실이 이렇게 보입니다. 거실 공간은 폭이 3m 80이 나오는 준수한 사이즈입니다. 준수한 사이즈고요. TV 이쪽에 설치하시면 벽걸이 TV 60인치 이상도 충분히 부담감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벽으로 소파 자리는 큰 2인용이나 작은 3인용까지는 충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스탠다드 에어컨 이쪽에 놓으시면 거실 공간의 활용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내부 컨디션이 괜찮은데요. 1억 중반대 보실 수 있는 집이에요. 그리고 아트월벽 뒷벽으로 안방이 위치되어 있는데요. 안방 사이즈가 3700에 3450이 나옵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인데요. 붙박이장은 놓고 가셨으니까 그냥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끝부분에 화장대를 놓으셨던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저 같으면 붙박이장 끝까지 붙였을 건데 안 붙이고 저 공간 내비둔 게 화장대 공간 같아요. 채광창도 잘 나와 있고요. 침대 이쪽으로 이렇게 놓으시면 반대벽으로 TV가 이렇게 배치가 되면 무난하실 것 같아요. 안방도 넉넉한 크기의 안방 사이즈를 보실 수가 있네요. 그리고 바로 옆에 다용도실이 있는 방인데요. 중간방입니다. 2번 방 2700에 2600이 나오는 준수한 사이즈예요.
고등학생 자녀분, 중고등학생 자녀분까지 쓰시는 데는 큰 지장이 없을 것 같은데, 다용도실이 이쪽에 붙어 있네요. 다용도실, 보일러, S라인 되어 있고요. 제가 아까 연식을 봤는데 다 지워져서 연식 체크는 되진 않습니다. 사시다가 교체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워시타워 놓으실 수 있는 수도꼭지 나와 있습니다. 이쪽도 막힘이 없는 이렇게 그냥 보실 수 있고요. 건조기까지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내부는 조금 페인트가 까진 부분은 이렇게 보이시나요? 페인트가 까진 부분은 살짝살짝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내부 컨디션은 괜찮습니다. 어디 곰팡이 슬거나 물 새거나 한 곳은 보이지는 않아요. 바닥에 타일도 깔끔하고요. 기본적인 도배 장판, 인테리어는 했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명이 조금 추가적으로 있었으면 좋았을 건데 조금 조명이 기본적인 조명만 들어와서 집이 조금 어두워 보이긴 하는데요. 그래도 나름 괜찮습니다. 주방 공간이고요. 주방도 깔끔합니다. 깔끔하고요. 환기창 가장 중요하죠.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냉장고 자리가 한 대가 준비되어 있어요. 가스렌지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싱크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방 바로 옆에 작은 방, 3번 방이 있는데요. 2500에 2300이 나옵니다. 이쪽도 뭐 초등학생 자녀분 쓰시는데도 큰 지장은 없지만 만약에 주방 공간에 플러스 공간으로 쓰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냉장고가 2대, 3대이신 분들은 이쪽 방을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김치냉장고 같은 거 이쪽으로 넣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식탁 자리가 좀 안 나옵니다. 식탁 자리가 안 나오는데, 이쪽 편으로 간이 식탁 놓으시면 한 3인 가족까지는 식사하시는 데는 큰 무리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수건장 크게 나와 있고요. 샤워 가능한 공간 나와 있어요. 거실 욕실은 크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내부 컨디션도 깔끔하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이렇게 활용도 있는 선반 공간도 있어요. 게다가 뭐 수건이나 휴지, 화장지 이런 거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 그리고 채광. 채광. 향은 정남향인데요. 정남향이지만 이렇게 앞쪽에 좀 주차장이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주차장이 보이는 단점인데요.
이 집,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런 주차장이 있는 거, 그리고 식탁 공간이 조금 협소하다. 그거 말고는 굉장히 추천드릴 만한 집이라고 봅니다. 1억 중반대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거실 공간 말고 다른 공간들은 막힘이 없어요. 막힘이 없고요. 방 사이즈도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1억 중반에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집인데요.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최 부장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